9장 산업안전지도사 및 산업보건지도사. 142. 산업안전지도사 등의 직무. 산업안전지도사는 다음 각 호의 직무를 수행한다. 1. 공정상의 안전에 관한 평가지도. 2. 유해 위험의 방지대책에 관한 평가지도. 3. 1호 및 2호의 사항과 관련된 계획서 및 보고서의 작성. 4. 그 밖의 산업안전에 관한 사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 산업보건지도사는 다음 각 호의 직무를 수행한다. 1. 작업환경의 평가 및 개선지도. 2. 작업환경 개선과 관련된 계획서 및 보고서의 작성. 3. 근로자 건강진단에 따른 사후관리지도. 4. 직업성 질병진단, 의료법 2조에 따른 의사인 산업보건지도사만 해당한다. 및 예방지도. 5. 산업보건에 관한 조사연구. 6. 그 밖의 산업보건에 관한 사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 산업안전지도사 또는 산업보건지도사, 이하 지도사라 한다. 의 업무 영역별 종류 및 업무 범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143. 지도사의 자격 및 시험. 고용노동부 장관이 시행하는 지도사 자격시험에 합격한 사람은 지도사의 자격을 가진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산업안전 및 보건과 관련된 자격의 보유자에 대해서는 1항에 따른 지도사 자격시험의 일부를 면제할 수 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1항에 따른 지도사 자격시험 실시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전문기관에 대행하게 할 수 있다. 이 경우 시험 실시에 드는 비용을 예산의 범위에서 보조할 수 있다. 3항에 따라 지도사 자격시험 실시를 대행하는 전문기관의 임직원은 형법 129조부터 132조까지의 규정을 적용할 때에는 공무원으로 본다. 지도사 자격시험의 시험과목, 시험방법, 다른 자격 보유자에 대한 시험 면제의 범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144. 부정행위자에 대한 제재. 고용노동부 장관은 지도사 자격시험에서 부정한 행위를 한 응시자에 대해서는 그 시험을 무효로 하고 그 처분을 한 날부터 5년간 시험응시 자격을 정지한다. 145. 지도사의 등록. 지도사가 그 직무를 수행하려는 경우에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등록하여야 한다. 1항에 따라 등록한 지도사는 그 직무를 조직적 전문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법인을 설립할 수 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1항에 따른 등록을 할 수 없다. 1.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한정 후견인. 2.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사람.
3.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끝난 것으로 보는 경우를 포함한다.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4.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사람. 5. 이 법을 위반하여 벌금형을 선고받고 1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6. 154조에 따라 등록이 취소. 2항 1호 또는 2호에 해당하여 등록이 취소된 경우는 제외한다. 된 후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1항에 따라 등록을 한 지도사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5년마다 등록을 갱신하여야 한다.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지도실적이 있는 지도사만이 사항에 따른 갱신 등록을 할 수 있다. 다만 지도실적이 기준에 못 미치는 지도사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보수교육을 받은 경우 갱신 등록을 할 수 있다. 이 항에 따른 법인에 관하여는 상법 중 합명회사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146. 지도사의 교육. 지도사 자격이 있는 사람. 143조 2항에 해당하는 사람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은 제외한다. 이 직무를 수행하려면 145조에 따른 등록을 하기 전 1년의 범위에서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연수교육을 받아야 한다. 147. 지도사에 대한 지도 등. 고용노동부 장관은 공단의 다음 각 호의 업무를 하게 할 수 있다. 1. 지도사에 대한 지도 연락 및 정보의 공동이용체제의 구축 유지. 2. 142조 1항 및 2항에 따른 지도사의 직무 수행과 관련된 사업주의 불만 고충의 처리 및 피해에 관한 분쟁의 조정. 3. 그 밖의 지도사 직무의 발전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으로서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사항. 148. 손해배상의 책임. 지도사는 직무 수행과 관련하여 고의 또는 과실로 의뢰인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145조 1항에 따라 등록한 지도사는 1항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보증보험에 가입하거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149. 유사명칭의 사용금지. 145조 1항에 따라 등록한 지도사가 아닌 사람은 산업안전지도사, 산업보건지도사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 150. 품위유지와 성실의무 등. 지도사는 항상 품위를 유지하고 신의와 성실로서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지도사는 142조 1항 또는 2항에 따른 직무와 관련하여 작성하거나 확인한 서류에 기명 날인하거나 서명하여야 한다.
151. 금지 행위. 지도사는 다음 각 호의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된다. 1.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의뢰인에게 법령에 따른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게 하는 행위. 2. 의뢰인에게 법령에 따른 신고보고, 그 밖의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게 하는 행위. 3. 법령에 위반되는 행위에 관한 지도 상담. 152. 관계장부 등의 열람 신청. 지도사는 142조 1항 및 2항에 따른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하면 사업주에게 관계장부 및 서류의 열람을 신청할 수 있다. 이 경우 그 신청이 142조 1항 또는 2항에 따른 직무의 수행을 위한 것이면 열람을 신청받은 사업주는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부해서는 아니 된다. 153. 자격대여 행위 및 대여 알선행위 등의 금지. 지도사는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성명이나 사무소의 명칭을 사용하여 지도사의 직무를 수행하게 하거나 그 자격증이나 등록증을 대여해서는 아니 된다. 누구든지 지도사의 자격을 취득하지 아니하고 그 지도사의 성명이나 사무소의 명칭을 사용하여 지도사의 직무를 수행하거나 자격증 등록증을 대여받아서는 아니 되며 이를 알선하여서도 아니 된다. 154. 등록의 취소 등. 고용노동부 장관은 지도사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등록을 취소하거나 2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그 업무의 정지를 명할 수 있다. 다만 1호부터 3호까지의 규정에 해당할 때에는 그 등록을 취소하여야 한다. 1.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또는 갱신 등록을 한 경우. 2. 업무정지 기간 중에 업무를 수행한 경우. 3. 업무 관련 서류를 거짓으로 작성한 경우. 4. 142조에 따른 직무의 수행 과정에서 고해 또는 과실로 인하여 중대재해가 발생한 경우. 5. 145조 3항 1호부터 5호까지의 규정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게 된 경우. 6. 148조 2항에 따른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아니하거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아니한 경우. 7. 150조 1항을 위반하거나 같은 조 2항에 따른 기명 날인 또는 서명을 하지 아니한 경우. 8. 151조, 153조 1항 또는 162조를 위반한 경우. 열장 근로감독관 등. 155. 근로감독관의 권한. 근로기준법 101조에 따른 근로감독관, 이하 근로감독관이라 한다. 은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을 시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 다음 각 호의 장소에 출입하여 사업주, 근로자 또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 이하 관계인이라 한다. 에게 질문을 하고 장부, 서류, 그 밖의 물건의 검사 및 안전보건 점검을 하며 관계 서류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 1. 사업장.
2. 21조 1항, 33조 1항, 48조 1항, 74조 1항, 88조 1항, 96조 1항, 100조 1항, 120조 1항, 126조 1항 및 129조 2항에 따른 기관의 사무소. 3. 석면해체 제거업자의 사무소. 4. 145조 1항에 따라 등록한 지도사의 사무소. 근로감독관은 기계 설비 등에 대한 검사를 할 수 있으며 검사에 필요한 한도에서 무상으로 제품 원재료 또는 기구를 수거할 수 있다. 이 경우 근로감독관은 해당 사업주 등에게 그 결과를 서면으로 알려야 한다. 근로감독관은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의 시행을 위하여 관계인에게 보고 또는 출석을 명할 수 있다. 근로감독관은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을 시행하기 위하여 1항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장소에 출입하는 경우에 그 신분을 나타내는 증표를 지니고 관계인에게 보여주어야 하며 출입 시 성명, 출입시간, 출입 목적 등이 표시된 문서를 관계인에게 내주어야 한다. 156. 공단 소속 직원의 검사 및 지도 등. 고용노동부 장관은 165조 2항에 따라 공단이 위탁받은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공단 소속 직원에게 사업장에 출입하여 산업재해 예방에 필요한 검사 및 지도 등을 하게 하거나 역학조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 관계자에게 질문하거나 필요한 서류의 제출을 요구하게 할 수 있다. 1항에 따라 공단 소속 직원이 검사 또는 지도 업무 등을 하였을 때에는 그 결과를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보고하여야 한다. 공단 소속 직원이 1항에 따라 사업장에 출입하는 경우에는 155조 4항을 준용한다. 이 경우 근로감독관은 공단 소속 직원으로 본다. 157. 감독기관에 대한 신고. 사업장에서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명령을 위반한 사실이 있으면 근로자는 그 사실을 고용노동부 장관 또는 근로감독관에게 신고할 수 있다. 의료법 2조에 따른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는 3일 이상의 입원 치료가 필요한 부상 또는 질병이 환자의 업무와 관련성이 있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의료법 19조 1항에도 불구하고 치료 과정에서 알게 된 정보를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할 수 있다. 사업주는 1항에 따른 신고를 이유로 해당 근로자에 대하여 해고나 그 밖에 불리한 처우를 해서는 아니 된다.